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오늘 무슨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? 오늘 무슨, 아, 네네네.
뭔가 궁금한 거 있다 했었잖아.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자고 했었잖아. 응,
<laughs> 그, 오늘 좀 이야기해볼 주제가 일본 사람들이 반말, 일본 사람들이 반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
응, 응,
피치월드.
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, 저도 사실 회사를 다니면서 갑자기 반말을 받아봤거든요.
응,
갑자기 반말을 받았어. 회사에서 그, 물론 이제 같은 직장 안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얼굴도 뭐 많이 봤고, 근데 이제 뭐 이렇게 대화를 오가는 대화에서 이제 갑자기 반말이 확 나오더라고.
응,
그래가지고 근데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그 상대방이 저를 막 진짜로 무시해서 하는 반말은 반말이 아니라는 건 저도 느낄 수는 있었어요.
응, 응,
왜냐면 그 사람이 말하는 뭐 표정이나 그다음에 말 그 억양이나 말투나 뭐 이런 걸 들으면 느낄 수 있잖아.
응, 응, 응,
그거는 아닌데 그냥 갑자기 반말을 하니까 내가 굉장히 당황스러웠어.
응,
왜냐면 한국에서는 그 회사 사람들끼리 뭐, 할 수는 있지만 내가 가진 이미지는 일본은 좀 그런 예의를 지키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엄격한 그런 부분이 있다고 나는 그렇게 느꼈단 말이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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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기본적으로. 근데 상대방이 갑자기 반말을 하니까 내가 굉장히 좀 당황스러웠어. 아, 이 사람이 내가 물어보려고 했어. 몇 살이냐고. <laughs> 아, 진짜로.
<laughs> 아, 몇 살인데 나한테 반말 쓰냐고.
왜냐면, 나하고 비슷하거나 아니면 나보다 많지는 않은 것 같아. 예, 근데 예를 들어서 한두 살 많다고 해도 그 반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사이는 아니라고 생각했으니까 나는.
응,
어. 근데 갑자기 반말을 하니까 뭔가 좀 약간 그 순간에 기분도 나쁘면서 좀 진짜로 이렇게 물어보려고 했단 말이야. 어, <laughs> 어.
응.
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제 와이프한테 이야기를 했어요. 예, 일러 바쳤습니다. 엄마한테 이렇게 제가 와이프한테 일러 바쳤어요. 음.
<laughs>
어,
어, 근데 그거는 아니다.
어,
뭔가, 그거 좀 인식이 인식이 다른 것 같다.
음, 음, 인식이,
인식이 다른 것 같다. 왜냐면은, 일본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그런 그 반말이나 존댓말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더 엄격하게 느끼는 거 한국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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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응. 일본은 뭐 존댓말 뭐 당연히 있어도 그렇게 뭐 좀 엄격하게 쓰는 게 아닌 거라고 생각해요.
음, 음,
왜냐면은 일본에서는 부모님한테도 반말 쓰잖아.
어, 음,
그리고 일본에서는 나이가 좀 많이 달라도 예를 들면 뭐 10살, 20살 나이 차이가 있어도 친구가 될 수 있어.
음, 음, 음,
그냥 친구라고 하면은 그냥 그 동갑이 아니라 그냥 친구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그냥 반말 쓸 수 있어.
음, 음, 음,
그런 사람한테. 응.
어,
그러니까 좀 그런 거에 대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일단은 인식이 다르다고 생각하고 막 그거 떠나서 회사나 뭐 그런 가게나 그런 곳에서 반말 쓰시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거는 뭐 당연히 나쁜 뜻으로도 쓸 수 있는데 좋은 뜻으로라고 해, 좋은 느낌이었다고 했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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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면은 그거는 진짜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응?
음.
친절 친절하게, 응, 친절하게 하시는 거야.
친절하게, 음, 친절한 반말.
어, 맞아.
<laughs> 어,
어, 그러니까 외국 사람이니까. 왜냐면은 대부분 일본 사람들은 한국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한국어를 알고 있는 사람이었으면은 한국에서도 존댓말 있고 그게 좀 엄격하게, 응, 써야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, 근데 사실 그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 외국 사람들한테는 일본 존댓말이 좀 어려우니까 반말로 이야기하면은 좀 쉽게 알아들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반말을 쓰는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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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격하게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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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왜냐면은 예를 들면 이거 드세요? 드세요? 이렇게 물어보는 거 일본어로 召し上がりますか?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데 근데 이거 食べる?
음,
이렇게 뭐고 食べる? 이렇게 하면은 食べる 세 글자잖아.
음, 음,
근데 召し上がりますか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 食べる 이렇게 물어보는 게 더 알아듣기 쉽잖아.
음, 음,
그래서 그런 의미로 좀 친절하게 좀 다정하게 물어보는 거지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나쁜 뜻은 전혀 없다고 생각해 나는.
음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그러니까 아마 이슈가 되는 막 이슈가 되었던 그런 부분들은 아마 그 정도가 아니었을 것 같아. 예, 그 정도, 그런 부분은 조금 다른 것 같긴 한데, 그러면은 내가 그 회사에서 그 회사 동료 직원이 했던 그 반말은 어떤 느낌의 반말이었을까?
응, 응.
어떤 의미를 담고 있었을까?
뭐라고 했어? 그 사람이?
그 정확히 기억은 안 나. 그냥 그 업무적인 대화에서, 뭐, 그래, 뭐, 얕다? 뭐, 그냥 이 정도 했어.
아, 이거 했어? 이렇게.
뭐, 그냥 그 정도의 수준의 반말이었어. 뭐, 사람을,
왜냐면은, 그러니까 이거 했어 였으면은, 존댓말로 하면 이거 하셨어요 잖아요.
음, 음, 음,
근데 그거는 이거 하셨어요를 <laughs> 일본어로 하면은, 이 거래 얕다 이거 했어요.
음, 음,
이거 하셨어요는 거래 나사이마시다가 이렇게 되잖아.
음,
나사이마시다가 이건 좀 어렵지 않아?
음,
그래서 이거 얕다 이렇게 물어보는 게 더 알아들을 수 있고 그리고 그게 좀 친한 느낌이야.
음,
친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느낌.
음,
그러니까 그게 나쁜 뜻이 아니라 더 사이좋게 그 관계를 만들 수 있기 위해 친하게 하는 거야.
음. 어. 그러니까 그거 같아요. 그러니까 와이프가 얘기했던 부분도 물론 있긴 있을 것 같은데 뭐 일본어로 이제 테네고라고 이야기하는데 한국어로 하면 극존칭 뭐 이런 식의 그런 용어긴 한데 그러니까 굳이 극존칭이 어려워서 뭐 반말을 했다 이것보다는 그 내가 생각했을 때 그거보다는 그냥 두 번째 말한 거예요.
응, 응,
그 좀 이제 왜냐면 하루 이틀 본 사이가 아니고 이제 좀 어느 정도 긴 시간을 같이 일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그 사람이 느끼기에는 제가 이제 좀 그 말하자면 그 동료 직원의 그런 느낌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응, 응, 응. 맞아, 맞아. 응.
어. 그래서 나중에 저도 이제 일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제 분위기를 좀 보니까 아, 그 사람이 그때 했던 그 반말이 그 나쁜 뜻으로 했던 반말이 아니었구나라는 걸 제가 좀 느꼈어요.
친하게. 응,
맞아, 맞아. 그 정답은 그거였어요. 좀 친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, 어, 하더라고요.
응. 해. 응,
그러니까 보니까 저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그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끼리도 반말을 좀 섞어가면서 그렇게 대화를 하더라고요.
응,
예. 그래서 그 가끔씩 그런 그 한국 커뮤니티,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인 그런 사이트, 커뮤니티 사이트가 있거든요. 그런 곳에서도 가끔씩 그런 글들이 좀 올라오는 걸 제가 좀 봤어요. 그 일본 직장 상사가 뭐 갑자기 반말, 그 동료 직원이 갑자기 반말을 했다, 뭐 이런 식으로 봤는데, 근데 확실히 그런 부분은 근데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 반말을 하는 상황의 그런 뭐 말투나 뭐 표정이나 그런 뉘앙스는 사실 그 직접 듣지 않으면 그걸 느낄 수는 없으니까 상대방한테 아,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전달을 해서 듣는 사람이 느낄 수는 없으니까 직접 들어야 그 부분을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이 확실히 좀 다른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.
응, 응, 응. 뉘앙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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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한국에서는 사실
무조건 안 되는 거지.
이렇게 뭐, 특히나 나이 차이가 있고 하면은 밑에 나이가 어린 사람 위에 사람한테 반말을 쓰는 경우는 진짜 없으니까 사적으로 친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진 않는데 일본에서는 그런 그 직장 안에서도 그런 식으로 좀 친근함의 표현으로서 반말을 쓰는 경우가 좀 종종 있더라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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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오, 있어. 응.
예. 그래서 저희 와이프의 경우도 보면은 이렇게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라도 저희 와이프는 좀 붙임성이 좋거든요.
<laughs> 맞아.
그래서 어, 맞아.
더 진하게 지내고 싶은 타입이라 가지고.
그래서 그걸 좀 자연스럽게 잘 하더라고요.
응, 응, 응.
그러니까 그런 좀 문화적인 차이가 확실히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.
그래서, 그니까 나한테 좀 나이 차이가 있는 친구가 있잖아.
음,
근데 나한테 반말 쓰잖아.
어, 음.
근데 뭐 괜찮고. 응.
그러니까 자기도 또 반말로 섞어가면서 이렇게 또 하니까 또 그냥 보면은 나이가 차이가 엄청 있어 보이는데도 친구 같은 느낌, 그런 부분이 확실히 좀 느낌이 있더라고요.
뭐 반말 쓰, <laughs> 맞아, 맞아. 응, 응. 그렇게 될 수 있어. 응. 막, 근데 뭐, 사람마다 다르겠지만, 그렇게 하는 사람도, 아, 하는 거 싫은 사람도 가끔씩 있는 것 같은데, 막, 일단은 그런 이미지가 있나 싶어.
음, 음, 음. 아, 그러면 만약에 상대방은 진짜로 좀 친해지고 싶어서 반말을 걸었는데, 반말을 들은 사람이, 아, 죄송합니다.
응, 응.
나한테 반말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되지?
그런 사람이 있나?
아, 그런 거 한 번도 본 적 없어.
있을까? 나 안 봤어.
아, 그래.
응.
어,
그거는 좀 필링이 있잖아.
어, 음,
안 되는 것 같다 생각하면은 안 쓰고, 친해질 수 있을 것 같다, 좀 잘 맞는 것 같다 하면은 쓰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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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그거는 좀, 뭐지?
맞아. 그러니까 그 아까 제가 말했던 그 뉘앙스라고 하는 부분의 좀 그거하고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한데, 그 갑자기 막 그 존댓말 조금 전까지 존댓말을 쓰다가 갑자기 반말을 쓰지는 않아요.
응, 응, 응. 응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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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냥 그 자연스럽게 반말을 섞어서 쓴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때 듣는 사람이 그 좀 의도를 잘 캐치하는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
음,
상대방이 아, 나하고 좀 친해지고 싶구나 이런
음. 친해졌구나, 이런 느낌이야.
그런 식으로. 그러니까 좀 반말에 대해서 좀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을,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이제 유학, 그 일본에 계신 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인데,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조금 그 상황에 맞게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드리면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
음, 음, 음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마무리했어, 지금.
어, 아, 뭔가 더 할 말이 있어, 그 반말에 대해서.
아니, 아니, 아니. 그냥 뭐, 뭐 당연히 기본은 존댓말 써야 된다고 생각하고, 근데도, 가끔씩 그런 경우가 있으면은, 그거는 뭐 그냥 나쁜 뜻이 아닌 경우도 있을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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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으니까.
라는 느낌?
그러니까 반말에 대해서 너무 단편적으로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는 마세요라는 의미지.
응, 응, 응.
그러니까 물론 부정적인 상황에서 쓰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.
사람도 <laughs> 있지.
나쁜 진짜로 무시하는 느낌으로 쓰는 사람도 있을 수는 있는데, 음, 음.
그리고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존댓말 쓰지? 응,
근데 그 반말이라고 하는 게 꼭 그 상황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친근함의 표현으로서도 또 쓸 수 있다는 걸 좀 알고 계셨으면 일본 생활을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응, 응, 맞아, 맞아. 응, 쓸 수 있으니까. 응, 더 재밌게 읽고 있을 수 있을 것
근데 그런 반말을 들었을 때 저는 이렇게 생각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똑같이.
뭐, 뭐, 뭐.
그러니까 반말을 들었을 때 그 똑같이 반말로 그 대답을 하며 했을 때 이제 그 상황을 보면 이제 확실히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상대방이 반말을 했는데 이게 친해지고 싶어서 하는 반말인지 아니면 무시해서 하는 반말인지 모를 수도 있잖아.
근데 그것도 좀 관계에 따라서 다른 것 같다.
어, 어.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좀 그냥 좀 단순하게 반말하면 나도 반말을 똑같이 한번 해보면은 상대방이 그 반말을 상대방도 반말을 들었을 때 기분 좋게 반응하면 아 이거는 진짜 친구로서 이야기하는 거고 뭐 상대방이 갑자기 화를 낸다 하면은 그 사람이 나를 무시하려고 했던 반말이었구나 그 뭐 답을 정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, 음. 아, <laughs> 그런가?
예. 아무튼 그래서 <laughs> 오늘 뭐 반말에 대해서 일본 사람들의 반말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해봤습니다.
<laughs> はい.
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.
はい.
어. <laughs> 아, 어, 이, <laughs> 이.
いいですよ。<laughs> いいですよ。<laughs> 네.
<laughs> 네. 자, 그럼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
네, 또 만나요.
예.